반갑습니다. 파라비입니다. 오늘은 AS 수제트 과연 적폐인가에 대해서 한번 분석해 보려고 합니다. 솔직히 저도 우쿠아즈까지 이제 다 깬 마당에 이렇다 할 만한 보스에 써볼 데가 없어서 곧 나올 이경 엘지온에 써보고 싶은 마음이 간절합니다. 일단 시작해 보도록 하죠. 수제트의 또 다른 스타일, 말 그대로 another 스타일의 앞글자를 따서 AS라고 합니다. 줄여서 어수젯이라고 하겠습니다. 적폐라는 말 자체가 비속어가 아님을 명심해 주시고요. 게임에서는 고인물과 썩은물, 사기 캐릭터 같은 비속어로 통용되고 있음을 명심해 주세요. 어수젯은 일반 수제트와는 무엇이 다른가? 일단 기본 스탯 수제트입니다. 그리고 기본 스탯 어수젯입니다. 차이가 보이시나요? 스탯 6개 중 4개가 수제트가 더 앞서긴 하지만 속도와 방어력을 제외한 2개의 스탯, 즉 힘과 행운 등 공격적인 스탯 부분에서는 어수젯이 앞서는 건 말 그대로 메인 딜러의 효율을 증강하기 위한 스타일 변형이라 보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메인 딜러의 어수젯의 효율을 증가하기 위한 아이템들은 무엇일까요? 일단 주가 힘이고 부가 행운인 배지를 착용하는 걸 권유합니다. 무기입니다. 울칸 액투스, 말 그대로 이경창입니다. 10강까지 강화할수록 효율이 많이 증가하나 강화하기가 쉽지 않은 아이템입니다. 항마 팔찌입니다. 방어적인 부분에서는 60제들보다 못하지만 어차피 덱을 잘 구성하면 방어보다 효율을 더 증강시킬 수 있는 크리티컬률의 상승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세 번째 스킬은 어수제 특유의 스킬로 변경해 주시고 보스전 등 단일 딜을 넣을 때는 소울슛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광역할 때는 칠흑의 랜스, 광역기가 부족할 때는 이걸 넣어주시고요. 스킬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신의 버프와 팀 버프에 그리고 디버프에 스킬은 하나도 없기 때문에 이럴 때는 메인 딜러의 역할을 할 수 있는 스킬을 잘 구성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스킬 사용법은 그다지 어렵지 않습니다. 풍화의 춤으로 액마 유력을 축적해 주시고요. 3번까지 축적 가능합니다. 앵화 현란으로 축적된 만큼 공격수를 더합니다. 축적수는 아까도 말했다시피 3 이상을 넘어가지 않고요. 한번 확인해 볼게요. 풍화의 춤을 한번 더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3 이상 안 넘어가고요. 여기서 추가 데미지를 더 해주면서 공격도 추가타로 3타를 더해줘서 총 4타를 공격하게 됩니다. 즉 기본타 플러스 축적수타만큼 공격을 합니다. 어수제대 Variable Chant는 팀에게 한 턴간 30%의 힘을 주는 수제트와는 다르게 자신에게만 3턴간 35%의 힘을 줍니다. 방금 영상은 힘 11짜리 배치를 넣어줬고 4타 크리가 아예 안 터질 시 15만 데미지, 크리가 다 터진다 하면 30만이 좀 넘는 데미지입니다. 덱을 좀 구성하자면 유나를 넣어서 든든한 supporting 역할을 해주시고 마리엘로 heal, main healer 해주시고요. 이스카의 속도와 힘 버프, 그리고 메인 딜러도 후열 하나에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엔 아나벨로 탱커 역할을 해주시는 이런 덱도 괜찮은 것 같고요. 메인 딜러 둘에 이제 힘을 불어넣어주는 덱이죠. 그리고 시온이나 아나벨 대신 이제 라클레어나 아니면 로키드 정도 넣어서 상대방의 물리 데미지를 감소시키는 역할을 하고, 그리고 수제트에게 힘을 불어넣어주면서도 딜러인 셀린느를 넣어줌으로써 덱을 또 완성시킬 수 있죠. 덱은 꾸려나가는 게 정답이 없습니다. 맵마다 어떻게 덱을 유지해야 되는지 그게 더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일단 수제트에게 힘을 불어넣어 줄 수 있는 덱은 본인이 만들어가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단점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는 마나량이 적음에도 불구하고 마나 소모량이 커요. 아무리 강하다 하더라도 마나를 못 쓰면 효율이 없기 때문에 마나 관리 잘 해주셔야 돼요. 두 번째는 일반 수제트와 비교해도 다른 5성 딜러들과 비교해도 속도나 방어력이 좀 뒤처집니다. 물론 지팡이를 사용하는 마법 계열보다는 좀 더 낫지만 딜러로서의 tanky함은 기대하기 힘들기 때문에 덱을 잘 꾸리셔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단일귀에 특화된 캐릭터다 보니까 잡몹 등을 잡는 데는 큰 역할을 하지 않기 때문에 잡몹 사냥터에서는 광역 딜러 두어 명을 데리고 가는 걸 추천합니다. 그 이상 약점은 딱히 없는 것 같습니다. 확실한 건 스킬과 딜량은 타 5성 딜러보다 갭의 차이가 너무 심한 걸 눈으로 여러 번 봤습니다. 일본 서버에서도 아직 현역으로 치기 때문에 일단 글로벌 서버에서는 넘사 5성이 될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곧 나올 엘지온 2경과 1.5부 후편 그리고 2부는 어수젯 없이도 깰 수 있다고는 하는데 보유 유무의 차이가 크다고 들었습니다. 일단 저는 무료뽑에서 나온 건 행운이라고 생각하지만 너무 어수젯에만 의지하지 않고 플레이해볼 생각입니다. 물론 엘지온 2경에서는 쓰겠지만요. 다음 영상은 미유 클래스 체인지 한 기념으로 미유에 대해서 분석해보고 화속성 데미지 비율 5성 순위 한번 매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AS수제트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